오늘은 회복시키는 바울 이 내용으로 오늘 이 시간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이 절 말씀에서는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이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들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이 년 동안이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말씀만 전한 것이 아니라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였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귀신도 떠나갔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만 전한 것이 아닙니다. 치유 집회도 하고 귀신을 쫓는 기적도 행하기도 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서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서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사 장 이십 절 말씀에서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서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증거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역사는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환경을 변화시키고 국가를 변화시키고 우주의 질서까지 완전히 변화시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 안에서 노라고 하는 사람들을 빼놓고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만이 이 시대의 희망이며 모든 문제 해결의 해답입니다.